네, 안녕하세요. 딜아고라티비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인터뷰를 나눌 분은 저축은행 출신의 대리님을 제가 한번 모셨는데, 저축은행이라고 하면은 사실 뭐 피에프에서 대주 중에서는 뭐 가장 큰 축을 또 차지하는 이제 사이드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기는 또 쉽지 않은 곳이니까 또 저축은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동원 경제학과 졸업 후에 대형 저축은행 기업금융부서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대출을 취급하는 대리급 직원입니다. 주로 브릿지 대출, PF 대출, 중도금 대출, 담보대출 등 부동산 개발과 관련된 대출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그 회사에 이제 저축은행은 이제 아까 건동 출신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또 타겟팅을 삼아서 준비하기는 또 쉽지 않은 또 선택했었던 것도 같아요. 했을 때 좀 준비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예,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 이거 잘 모르는 소위 말하는 좀 개꿀 어, 직무인 것 같아서 이제 준비하게 됐는데요.
네.
뭐 소위 경제학과 나오면은 대부분 시중은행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금융공기업 많이들 준비하시는데, 뭐 당연하죠. 워낙 좋은 회사들이니까. 근데 저도 막연하게 그런 회사들을 준비했었어요. 처음에는 뭐 남들이 다 따는 에이에프피케이 따고, 뭐 컴퓨터 자격증 따고, 네, 이런 식으로 자격증을 열심히 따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 뭐 자기소개서에 마땅히 쓸 말이 없더라고요. 뭐 취업센터 찾아가가지고 저 학점도 나름대로 열심히 잘 받았던 것 같고 준비 열심히 했었는데, 어, 정말 자기소개서에 쓸 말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하니까 그 담당자분들께서도 아, 대부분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 뭐, 뭐 한번 잘 준비를 해봐라, 좀 그렇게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토스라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좀 크라우드 펀딩을 하게 됐는데요. 특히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크라우드 펀딩을 하게 됐어요. 토스에 들어가 보니까 뭐 금리 팔 퍼센트 정도의 뭐 투자 상품이 있더라고요. 그쪽에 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투자를 하면 일 년에 뭐 팔 퍼센트의 금리를 주고, 주겠다라고 하길래, 이게 말도 안 되는 금리잖아요. 일반적으로 은행 금리 하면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많아도 그 정도를 생각하는데, 근데 또 바로 옆을 보니까 십오 퍼센트의 금리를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 상품은 뭐지? 하면서 찾아보게 됐는데, 그게 바로 이제 제가 PF 대출과 처음 만나게 되는 인연이었었는데요. 이제 궁금해가지고 좀 찾아봤습니다. PF 대출이 뭐고, 어, 어떠한 프로세스고, 어떤 프로세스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많은 이자율을 줄 수 있는 거지. 그 당시에 아마 피, 토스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자율을 줬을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직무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직무에 관심을 가지고 좀 열심히 찾아보다 보니까, 어, PF 대출이라는 게 이게 은행에서도 하고 보험사에서도 하고 대형 증권사에서도 하고 뭐 공제회에서도 하고 어, 이게 정말 내가 몰랐었던 분야지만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이 직무를 취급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저축은행이 그 PF 대출을 취급하는 데 있어서 좀 취업하기 허들이 좀 낮은 분야였었어요.
아,
뭐 제 주변 분들을 보면은 지방대 출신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 뭐 학과도 전혀 금융계열과 상관이 없는 신학과 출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회복지학과 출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저축은행의 허들이 아 상당히 낮, 낮구나 그때 당시에도 이제 알 수 있었어요. 사실 저축은행이라는 그 이미지가 지금이야 많이 좋아졌지만 다른 뭐 증권사, 시중은행보다는 좀 낮은 게 사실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취업 준비생 당시에 그런 PF 직무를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아, 저축은행이 허들이 낮은데 일단 여기서 들어가게 되면은 추후에 대형 증권사라던가 아니면 소형 증권사라던가 신탁사라던가 이런 쪽에 이직이 수월하다라는 말을 들었었고 아 그러면은 내 주위에 이 PF 직무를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어 내가 여기서 조금만 경력을 쌓게 되면은 어, 나중에 지금 당장은 들어가기 힘든 회사도 경력직으로 어떻게 보면은 쉽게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사 준비를 좀 열심히 준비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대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당히 좀 전략적으로 입사를 준비를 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우리가 뭐 단순히 뭐 신입사원을 내가 꼭 목표로 하는 회사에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좀 전략을 구사하면서 입사를 생각을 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취업을 준비했을 당시에는 사실 이런 분야가 있는지 당연히 몰랐었고, 뭐 건설은 그냥 건설사가 하는 거고, 아파트는 또 저희가 뭐 힐스테이트라든지 자이, 푸르지오 이런 식으로 브랜드명으로 다들 분양을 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저 건설사에 들어가면 내가 저 아파트를 짓고 고객들이 마치 핸드폰을 사듯이 사겠지라고만 막연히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이제 들어오고 나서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마 다양한 투자 같은 거에도 관심이 많으면은 좀 더 대학교 때 그런 식으로도 접근이 가능했었겠구나, 이런 거를 조금 느낄 수 있었고, 예, 이게 그러면은 이제 이 업계를 알았고 그런 고금리가 있고 IB 부서에 대한 이제 매력을 느낀 뒤에 타겟팅을 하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준비 과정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준비를 좀 했었고, 입사할 때 내가 준비했던 것들이 이게 조금 잘 먹혔다.
네, 입니다. 네, 예.
아까 이제 취업 준비할 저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는데, 첫 번째는 정말 폭넓게 다양한 경험을 쌓으면서 내가 어느 직군에 갖다 놔도 이것들을 버무려서 마치 블럭 쌓기처럼 이제 내 자신을 보여주는 방법이 있고, 어릴 때부터 한 가지의 타겟팅을 정하고 그것만 집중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경험을 쌓는 게 있는데, 확실히 회사에서는 후자를 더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네.
어릴 때부터 우리 회사를 준비했네, 뭐 네가 진정성이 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선배이긴 하신데 그 선배 중에 한 명은 필요한 경험들을 즉각적으로 만들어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줘야 된다라고 하면은 지하철에서 뭐 물건을 팔아본다라든지, 그렇게 해서 그 경험을 즉각적으로 자기 속에 녹여낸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이 조금 다양하게 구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축은행만의 그런 준비 과정이나 뭐 팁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예. 그쵸, 그쵸. 네. 일단 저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로 폭넓게 준비하다기보다는 좀 한 가지 직무를 정해서 좀 판 스타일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들어가서 일명 피투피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소액 투자를 직접 투자를 직접 많이 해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대학생 신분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그 투자를 했다기보다는 제 돈이 직접 들어가야 그 투자에 대해서 PF 대출이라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더 깊게 이해를 할 수 있고 조금 더 진정성이 담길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작은 돈이라도 일단 직접 제 돈을 좀 투여함으로써 좀 더 깊숙이 좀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단순히 돈만 내고 투자를 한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뭐 상품 설명서라던가 뭐 작성된 계약서라던가 이런 거를 다 이제 공시를 해주는데 그런 걸 읽어보면은 아, 이게 PF 대출 상품이 어떠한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떠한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를 제가 금방 캐치할 수 있고 또 계약서 같은 경우에도 아, 이런 식으로 계약서가 쓰여졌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 돈이 안전하게 관리가 되는구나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자기소개서에서도 이런 걸 위주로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당신 회사에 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경험한 이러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당신 회사에서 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뭐 담보대출이든 PF 대출이든 내가 직접 들어가지고 실무진으로 바로 이제 뭐 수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확실히 저도 생각을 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면은 매일 아침마다 뭐 나스닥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볼 수밖에 없고, 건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기 건물을 한 번이라도 지어본 친구들이 건설사에서 저는 오 년, 십 년 다닌 친구보다 더 공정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직접 예를 들어서 내가 내 돈으로 이제 한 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저희 업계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거의 유행처럼 시행업에 내 돈을 조금 투자해보자, 이게 좀 번졌던 것 같아요.
예, 그쵸. 음, 네,
근데 그렇게 또 한번 제대로 투자를 해보고 나면 대출 약정서를 보는 눈이라든지 도급 약정서를 보는 눈이 조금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쵸. 제 돈이 뭔가 들어가야 더 신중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신용한 이게 또 약간 내가 의견에 따라서 뭔가 또 조건을 조정할 수 있다라는 이제 베네핏이 또 주어진다면 계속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뭐든지. 예,
약정서의 문구마다.
예, 그쵸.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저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네,
그럼 저축은행에 입사하고 난 뒤에는 혹시 회사 생활이 은행은 조금 보수적이고 뭐 군대 문화다 이런 얘기도 솔직히 없지 않아 들리긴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랑 했을 때 전반적으로 어땠는지.
일단은 말씀하신 군대 문화 같은 경우에는 몇몇 저축은행들은 그렇게 군대 문화가 아직도 존재하는 곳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한 오, 육 년 전의 일이기는 한데 뭐 아래 직급의 사원이 위 이제 이제 상급자 자리에 가기 전에 혹시 뭐 누구누구 과장님 그 자리로 혹시 가도 되겠습니까?
네네.
라고 말을 물어보고 과장님이 어 그래 일단 와봐라고 해야 가야 되는 뭐 회사도 있었다고 저도 카더라로 들었어요.
와, 그거는 군대보다 제가 군대에서도 그렇게 안 했었는데 행정병을 하면서
예. 근데 뭐 그거는 그 저축은행만의 좀 되게 한정적인 그런 예, 그런 경우 극단적인 경우였던 것 같고요.
정말 극적인, 네, 극단적인.
통상적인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로의 이제 군대 문화는 사실 없고 뭐 약간 다 물론 다 부서 by 부서입니다. 근데 이제 좀 젊은 세대들이 구성된 부서 같은 경우에는 형 동생이라고 부르지는 못하지만 당연히 회사기 때문에 뭐 조금 더 친한 친하게 뭐 주말에 만나가지고 가끔씩 뭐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뭐 사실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예, 예, 예.
네네. <laughs> 저도 주말에서 만나는 게, 네네.
예. 뭐 그런 식으로도 유한 분위기의 부서들도 있고요.
아, 주말에 만나는 게 유한 분위기의 부서가 주말에 만나는 건가요? 어, 그럼 거 거절을 네, 가능한가요?
당연히 거절 가능합니다. 사실 이런 분위기는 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빡센 분위기의 부서가 있고 저가 있었던 부서처럼 유한 분위기의 부서가 있고 이건 사실 부서 by 부서라서 뭐 이거는 뭐 입사하시게 되는 그분의 운명에 사실 맡겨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것보다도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 워라밸이라던가 급여적인 부분을 제가 좀 더 좀 예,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어, 혹시 그건 어때는
그거 좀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보시면 좋을 텐데 일단은 급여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일반적인 회사에 비교하면 저축은행도 금융권이다 보니까 확실히 작은 급여는 아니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물론 다른 여타 금융권에 비하면 당연히 높은 편은 아니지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 때는 원천으로 한 사천만 원 내외를 받았었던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뭐 사 년 차 정도 됐을 때는 원천으로 한 육천오백 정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오 년 차 정도 되면은 한 칠천만 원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호봉인 건가요?
이- 예,
매년 연봉이 오르는 시스템인가요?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뭐 그 팀의 실적이 좋은 해는 당연히 증권사만큼의 인센티브는 아니겠지만 금융회사다 보니 인센티브도 어느 정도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뭐 급여적인 부분 외적으로는 뭐 워라밸을 가장 많이 취업준비생분들께서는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이제 물론 이것도 아까 회사 분위기처럼 당연히 부서 by 부서지만 이제 저축은행은 통상적으로 많이 바쁜 편입니다.
네네. 아,
왜냐면은 아무래도 개발금융 특성상 아무리 작은 사업이더라도 최소 필요 금액이 몇십억 단위 수준이다 보니까 당연히 큰 돈이니까 봐야 할 자료도 많고 체결할 계약도 상당히 많아요.
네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paperwork가 당연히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뭐 돈을 달라고 돈을 빌려달라는 이제 시행사, 소위 말하는 차주들이 정말 끊임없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대주 입장에서도 그런 프로젝트들을 끊임없이 검토를 해야 돼요. 한 프로젝트를 끝내가지고 아 이제 쉬어도 되겠다가 아니라 이 프로젝트를 끝냈으면 바로 다른 프로젝트를 바로 이제 수임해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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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뭐 업무적으로는 아무래도 대다수의 저축은행 직원분들이 좀 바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상 요즘 같은 시국에는 개발 사업들이 자초되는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위 이제 금융감독기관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예금보험공사라던가 금감원이라던가 이런 쪽에서도 좀 이제 감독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보고서 자료 같은 거를 많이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네네.
요즘 같은 시국에는 더더욱.
아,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많이 수행하면서 좀 뺏기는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물론 부서 by 부서인데 당연히 근데 통상적으로 대부분의 저축은행 주니어분들은 좀 일주일에 최소 한두 번은 야근을 대부분 하실 거예요.
그럼 야근도 조금 많은, 네네. 한 몇 시까지 야근을, 네.
뭐 적게 하면 사실 이건 야근이라고 말하기도 힘들지만 일곱 시에서 여덟 시에 퇴근하시는 분도 많고, 뭐 가령 이런 보고 업무가 많은데 신규로 이제 뭔가 다시 이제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러면은 아홉 시, 열 시까지도 통상적으로 많이들 야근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많이 계십니다.
아,
예.
음. 근데 이제 저는 예금보험공사에서 컨트롤 받는 걸 처음, 처음 들었는데, 그건 저축은행이라서 예금보험공사에도 이제 페이퍼를 내야 되거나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건가요?
네. 예, 당연하죠. 왜냐면은 여타 시중은행과 마찬가지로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도 오천만 원까지 예금이 보호, 이제 보호가 되기 때문에 예금보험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만약에 저축은행에서 그 오천만 원을 지급하지 못하면 예보에서 그 부분을 지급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아, 아, 네네. 음, 조금 증권사나 또 다른 신탁사에서는 사실 예금보험공사랑은 그 접점이 없으니까 조금 독특한 다른 부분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빡세고, 그리고 한 사천에서 아까 육천오백, 칠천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호봉이 쌓인다라는 건 좀 저는 엄청난 매력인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몸 담았던 곳들은 한 군데도 호봉이 쌓이는 곳들은 없었고 대부분 다 직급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리 일 년 차랑 대리 십 년 차랑 연봉이 똑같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런 측면은 확실히 매력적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도 지금 연봉이 조금 고연봉으로 책정이 된 업종들이 거의 공룡급 아이티 기업이라든지 혹은 저희가 뭐 조선업, 그 다음에 중공업, 건설업, 자동차 기계, 이 다섯 가지 정도가 급여 수준이 뭐 유통이나 다른 데에 비해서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또 이제 금융업인 것 같아요.
네. 그쵸.
했을 때 그 다섯 가지의 업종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전혀 부족하지 않은 금액이고 충분히 좀 메리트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배들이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곳은 또 대부분 공대 친구들이 갈 수 있는 회사기도 하고, 그럼 그 공대에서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이공계 학생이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이제 문과 쪽 학생들이기 때문에 더 이제 경영학과나 이제 각종 문과 계열의 친구들은 오히려 저축은행을 더 많이 쳐다보게 될 것 같아요.
네.
했을 때 좀 대학생들이 대학생 생활에서 어떤 거를 좀 많이 했으면은 그래도 좀 생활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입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예, 일단은 상경계 학생들이 당연히 아무래도 금융권이다 보니까 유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회사를 다녀보면 상경계뿐만 아니라 법학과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 뭐 신학과도 봤었고, 뭐 부동산학과 친구들도 많이 봤었고, 아니면 전혀 상관이 없는 뭐 사회복지학과 친구들도 많이 봤었고, 이제 다만 그런 쪽에서 이제 금융권을 준비하신다면 당연히 조금은 본인만의 장점은, 강점은 확실히 차별화되는 강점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걸 자격증이 사실 준비하기가 가장 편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준비할 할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축은행의 부동산 금융부서가 목표라면은 이 네 가지 자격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일단 공인중개사 자격증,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 그리고 컴퓨터 활용 일 급 자격증, 아니면 운전면허 자격증, 이렇게 네 가지 자격증은 좀 있으면은 상당한 가점이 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통상 이제 에이에프피케이나 은행 에프피 뭐 이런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에이에프피케이를 취준생 당시에 땄었는데 지금은 사실 만료가 됐는데 연장을 안 하고 있거든요.
네네.
왜냐면 실무적으로도 쓸모가 없고 뭐 어디 회사에서도 사실 저축은행이나 부동산 금융 쪽에선 특히 별로 인정을 안 해주는 자격 같아서 에이에프피케이나 은행 에프피보다는 투자자산운용사나 공인중개사 위주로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축은행은 그러면 저축은행 티오로 해서 뽑는 게 아니라 아예 PF 업무 신입 직원을 따로 이제 받는 건가요? 그러니까 신입을 할 때 뭐 건설사를 예를 들면은 이제 마케팅 분야에 지원을 하면은 그 마케팅 분야에 있는 친구들이 진짜 실제로 마케팅팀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각종 영업부서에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뭐 기술직, 마케팅직 혹은 뭐 경영 지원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회계, 총무, 인사 다양하게 또 배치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확히 나는 PF 업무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렇게 신입도 지원이 되는 건가요?
네. 아, 그렇지만은 않고요. 이제 가끔 가다가 채용 공고를 보면 PF 업무만을 한다, 기업금융부서에서 뽑는다 라고 하면서 채용 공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러는 경우에는 지원을 하면 그 직무에 배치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통상적으로 이제 금융 일반이라는 이제 통상적인 직무로 채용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꼭 개발금융부서로만 투입될 거라는 보장은 사실 없고요. 개발금융부서뿐만 아니라 인수금융이라는 IB 부서로 투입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아파트 담보대출만 하는 그런 부서로 투입될 수도 있고, 이제 다만 어디 부서로 투입이 되든지 간에 본인이 어느 정도 계속 본인의 의지를 피력을 하면은 이제 충분히 뭐 회사 간의 부서 이동이 있을 때 충분히 그쪽으로 발령은 충분히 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혹시 경력직 직원도 저축은행에서는 사실 경력직 직원을 뽑는 건 거의 보지를 못했는데 좀 채용을 하는지랑 뭐 만약에 있다라면은 입사할 때 어떤 좀 준비가 돼 있으면 좋을지.
네. 예. 경력직 직원분들도 저축은행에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계시고요. 실제로 뭐 주로 타 저축은행에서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으신데, 근데 저축은행뿐만 아니라 캐피탈사에서 오시는 분들도, 증권사에서 오시는 분들도, 신탁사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이제 시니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저축은행에서 뽑을 때 아, 이분만의 영업망을 미리 체크를 하고 이제 채용을 하게 될 텐데, 완전히 시니어분, 시니어를 제외하고 어느 정도 주니어 연차의 저축은행 직원을 뽑는다고 한다면 사실 저축은행 네트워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제 뭐 저축은행에 들어가게 된다면 결국은 나중에 연차가 쌓였을 때 영업을 하게 될 텐데, 저축은행 대출 영업은 구십 퍼센트가 이제 컨소시엄에서 참여 영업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 참여 영업은 결국 저축은행 지인들로부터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또 업계 특성상 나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티오가 난다는 것은 팀 추천을 아, 네.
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뭐 금융권 자체가 워낙 한 명 한 명 다루는 금액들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